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이상하지. 예쁘고 착하고 부족한 게 없는데 남자가 서서히 멀어지는 여자들이 있어. 큰 싸움 한 번 없었는데 어느 날 돌아보니 그 남자의 눈빛이 변해 있는 거야. 큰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는 마음을 접을까? 오늘은 사랑을 빠르게 지치게 만드는 남자가 싫어하는 행동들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첫 번째, 그의 사랑을 시험하는 행동. 넌 아마 사랑을 확인하고 싶었을 거야. 그래서 물었겠지. 그 마음, 나도 이해해. 사랑은 확인받을 때 더 실감나니까. 주말에 즐겁게 데이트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근데 오빠, 나 사랑해? 남자는 웃으면서 당연하지라고 대답했어. 근데 넌 불안한 마음에 다음날 또 물어봐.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해? 이게 반복되면 남자의 머릿속에선 경고등이 켜져. 왜 자꾸 확인하지? 내가 하는 행동들을 못 믿는 건가? 너의 질문은 그에게 사랑의 고백이 아니라 신뢰도 테스트처럼 느껴지기 시작해. 마치 회사에서 상사가 한 시간마다 와서 김대리, 일 열심히 하고 있지? 라고 묻는 것과 같아. 처음엔 의욕이 생기지만 나중엔 감시당하는 기분에 숨이 막히잖아. 많은 남자들은 사랑하는 여자에게 자신의 모든 행동으로 사랑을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해. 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맛있는 걸 사주고 힘든 얘기를 들어주는 그 모든 게 사랑해라는 단어의 동의어야. 그런데 네가 자꾸 언어로 된 증거를 요구하면 그는 자신의 모든 노력이 부정당하는 기분을 느껴. 내 행동은 점수 미달이구나. 그래서 자꾸 구두 시험을 치르는구나. 이런 생각이 쌓이면 그는 점점 지쳐가. 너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게 즐거운 일이 아니라 정답을 말해야 하는 숙제처럼 느껴지니까. 사랑은 증명시험이 아니라 서로를 믿는 계약이야. 그런데 그 믿음을 뿌리부터 흔드는 또 다른 행동이 뭔지 알아? 두 번째, 다른 남자와 비교하는 행동. 넌 그냥 부러워서 한 말일 수 있어. 인스타그램을 넘기다 친구 커플 사진을 보여주며 말하지. 와, 자기야, 민지 남친은 프로포즈할 때 호텔을 통째로 빌렸대. 진짜 좋겠다. 넌 그저 나도 특별한 대우를 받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한 거겠지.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자의 세상은 무너져. 남자는 세상 모든 남자와 싸워 이기고 싶은 게 아니야. 그냥 너에게만큼은 유일한 승자이고 싶은 거야. 네가 보여준 그 사진 속 남자는 그냥 민지 남친이 아니야. 그 순간 그는 나보다 더 능력이 좋고 나보다 더 내 여자를 행복하게 해줄 남자가 돼. 비교는 그의 노력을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들어. 어제 너를 웃게 하려고 퇴근길에 사온 꽃다발, 네가 좋아하던 케이크, 그 모든 것들이 호텔 빌린 남자 앞에서 초라해지는 거야. 그는 한순간에 패배자가 된 기분을 느껴. 이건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 오히려 어차피 뭘 해도 나는 그 남자보다 못하겠구나 하는 무력감만 안겨줄 뿐이야. 남자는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여자 곁에 오래 머물고 싶어 하지 않아. 너에게 최고의 남자가 될 수 없다고 느끼는 순간 그는 조용히 떠날 준비를 해. 비교는 동기부여가 아니라 사랑을 부식시키는 독이다. 그렇다면 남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또 다른 순간은 언제일까? 세 번째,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행동. 분명히 같이 있는데 공기 중에 얼음이 떠다니는 것 같은 순간이 있지. 그가 집에 돌아왔는데 네가 소파 끝에 앉아 입을 꼭 다물고 있어. 그가 조심스럽게 물어. 무슨 일 있어? 내 대답은 이거야. 몰라. 그가 다시 물어. 내가 뭐 잘못했어? 그럼 넌 결정타를 날리지. 그걸 몰라서 물어? 네가 원하는 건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정서적 교감이라는 거 알아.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도 잘 알아. 하지만 방법이 잘못된 거지. 이건 대화가 아냐. 규칙도 힌트도 알려주지 않는 게임을 강요하는 거지. 남자의 뇌는 문제 해결 모드로 작동해. 문제가 있으면 원인을 찾고 해결책을 내놓고 싶어 해. 그런데 네가 원인을 알려주지 않으니 그는 허공에 삽질하는 기분을 느껴. 내가 오늘 아침에 한 말 때문인가? 아니면 점심에 연락을 늦게 받아서? 그것도 아니면 수십 가지 가능성을 떠올리다 결국 지쳐버려. 몇 번 시도하다가 계속 실패하면 그는 이 게임을 포기하기로 마음먹어. 어차피 정답을 맞힐 수 없어. 그냥 조용히 있자. 네가 원하는 건 초능력이야. 남자는 네 마음을 못 읽는 게 아냐. 틀릴까봐 두려운 거야. 계속 오답만 말하다가 너를 더 실망하게 만들까봐 말하지 않고 눈치만 바라는 건 사랑이 아니라 수수께끼야. 자, 앞에서 본 세 가지. 시험하고, 비교하고, 수수께끼를 내는 것. 전부 남자를 무력하게 만든다는 공통점이 있지. 이제부터는 남자의 안정감을 파괴하는 행동들을 얘기해줄게. 네 번째, 감정 기복으로 흔드는 행동. 연애는 감정의 시소와 같아. 한쪽으로 너무 기울면 위험하지. 그런데 어떤 여자들은 이 시소를 일부러 흔들어. 한 시간 전까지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웃다가 사소한 말 한마디에 갑자기 얼음장처럼 차가워져. 남자는 당황해서 이유를 묻지만 너는 아니야, 아무것도라고 말하며 벽을 쳐. 그리고 몇 시간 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애교를 부려. 넌 이게 솔직한 감정 표현이라고 생각할지 몰라. 혹은 밀당의 기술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지. 하지만 남자는 이걸 예측 불가능한 공포로 느껴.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을 옆에 두고 사는 기분이야. 안정감은 연애의 가장 중요한 기반이야. 많은 남자들이 밖에서 이미 수많은 스트레스와 싸우고 돌아와. 그에게 집과 연인은 유일한 안식처여야 해. 그런데 그 안식처마저 언제 기분이 바뀔지 몰라 눈치를 봐야 하는 전쟁터가 되면 그는 머물 이유를 잃어버려. 연애는 놀이공원이 아니야. 매일 롤러코스터를 타면 즐거운 게 아니라 멀미가 나. 설렘은 짧지만 안정감은 길어. 그가 너와 함께 있을 때만큼은 어떤 모습이든 괜찮다는 평온함을 느끼게 해줘야 해. 연애의 가장 큰 매력은 설렘보다 안정감이야. 하지만 이런 안정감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어쩌면 가장 치명적인 행동이 남아있어. 마지막 다섯 번째, 존중 없는 말투와 태도. 남자의 마음에는 존중이라는 이름의 통장이 있어. 네가 그를 존중하고 칭찬할 때마다 그 통장에는 애정이 차곡차곡 쌓여. 반대로 네가 무시하고 깎아내릴 때마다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지. 넌 무심코 던진 말일 거야. 그가 새로운 계획을 신나서 얘기할 때 넌 맨날 말만 하고 제대로 하는 거 없잖아라고 찬물을 끼얹는 것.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의 단점을 농담처럼 얘기하는 것. 우리 자기는 이런 건 좀 부족해요라면서 그 순간 그의 통장 잔고는 바닥나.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신을 존중해주지 않는 상대 곁에서 오래 머무르지 않아. 존중은 그가 세상을 살아가는 에너지의 원천이거든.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는 존중은 그의 자존감을 지탱하는 가장 큰 기둥이지. 이 기둥이 무너지면 그는 너를 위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져. 어차피 뭘 해도 인정받지 못할 테니까. 너의 그 말 한마디는 그냥 말이 아냐. 그의 존재 가치를 부정하는 비수야. 존중을 잃는 순간 매력도 사라진다. 그가 가진 최고의 모습을 보고 싶다면 지금 그의 부족한 모습까지도 존중해줘야 해. 존중이 바로 그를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자양분이니까.
자, 오늘 말한 5가지. 이 모든 건 내 안의 불안에서 시작돼. 사랑받지 못할까, 버려질까 두려운 그 마음 말이야. 하지만 그 행동을 억지로 멈추는 건 답이 아냐. 뿌리를 봐야지. 그 뿌리는 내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자기 확신이야. 그 확신이 없으면 자꾸 확인하고 비교하고 시험하게 돼. 그러면 사랑은 점점 무너져가지. 사랑을 지키고 싶다면 먼저 내 안의 불안을 다스려야 해. 상대가 줄 수 있는 증거에 매달리는 대신 네가 가진 가치를 스스로 믿는 거지. 그럴 때 비로소 상대를 구속하려 들지 않고 서로를 자유롭게 해주는 연애가 가능해져. 그 자유 안에서만 진짜 존중받는 사랑이 자라난다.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